안전한 티비가 전하는 더데이 그날의 이야기. 오늘 이야기는 소중한 생명을 앗아간 안타까운 화재의 이야기로 시작합니다. 법의 사각지대에 놓인 채 알고도 막지 못했던 그날의 화재, 그날의 이야기를 지금 시작합니다. 지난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칠일 오후 한 시 이십구 분, 경기도 이천시에 사는 한 주민은 한 통의 문자를 받고 놀란 마음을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. 이천에 있는 한 플랫폼 기업 물류센터에서 불이 났다는 문자였는데요. 화재가 발생했다는 물류센터는 지하 이 층에 지상 사 층, 면적이 무려 축구장 너비의 열다섯 배, 십이만 제곱미터에 달했다고 하는데요. 해당 기업의 삼 대 대형 창고로 이름이 알려졌다고 합니다. 그런데 그런 물류센터에서 왜 그리고 어떻게 화재가 발생했던 걸까요? 그날 그 시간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칠일 오전 다섯 시 삼십육 분 물류센터 지하 이 층이었습니다. 선반위 콘센트에서 조금씩 연기가 피어오르더니 불길이 이내 빠른 속도로 번져갑니다. 화재 신고 접수 이십 분 뒤 소방장비 육십여 대와 인력 백오십여 명이 동원돼 진화 작업이 시작됐는데요. 다행히 두 시간 사십여 분 만에 큰 불길은 잡은 듯 했습니다. 놀란 가슴을 쓸어내리며 모두들 한숨 돌리려던 그때 포장을 위해 쌓아둔 비닐과 박스 등 가연성 물체들이 불쏘시개 역할을 하면서 불길이 다시 매섭게 치솟기 시작했습니다. 지하 이 층에서 시작된 화재는 결국 지상 사 층까지 전층으로 확산되고 말았습니다. 연기가 멈출 줄 모르고 뿜어져 나왔고 결국 화재 발생 약 아홉 시간 반 만인 오후 세 시경에 건물 중앙부 한편이, 오후 네 시경에는 건물 이 층 일부가 가라앉아 버렸습니다. 다음날 오후 들어 불길이 조금씩 잡히는 듯 했습니다. 그러나 완전한 진화는 쉽지 않았습니다. 무려 천육백만여 개에 이르는 내부 적재물을 하나하나 치워가며 잔불을 꺼야 하는 상황 때문이었는데요. 결국 화재 발생 육 일째가 되어서야 불길을 완전히 잡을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그 과정에서 누구보다 먼저 화재 현장에 들어갔던 김동식 소방경이 안타깝게도 화마에 목숨을 잃고 말았습니다.
무려 닷새나 이어지며 소방관 한 명의 목숨을 앗아가고 약 육천억 원의 재산 피해를 낸 물류센터 화재 사고. 그런데 사실 이 화재는 예견된 참사였을지도 모르겠습니다. 바로 안전불감증 때문입니다. 사고 당시 시설 관리자는 화재 감지기가 작동했음에도 현장 확인 없이 임의로 감지기를 화재 전 상태로 되돌려놔 스프링클러가 팔 분 동안이나 작동되지 않았습니다. 또 현장 근로자가 최초 신고 십 분 전에 이미 화재 신고를 했음에도 이를 무시한 채 상황 파악과 통제, 대피 지시를 내리지 않았습니다. 만약 제때 확인하고 대처했다면 이른 시간에 불길을 제압할 수 있었을지도 모르는 안타까운 사고였는데요.